그때가 아니면 내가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는 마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패션산업학과에서 올해 서강대로 편입한 김민정입니다. 어, 우선 부모님이 저보다 더 좋아하셔서 저도 그만큼 더 좋았고 되게 아직까지도 얼떨떨한데 동아리 활동 같은 거 하면서 학교 나가는 일 있을 때마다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통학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코로나 학번이라 일 학년 생활을 거의 비대면으로 지냈었는데 집에서만 있다 보니까 생각했던 대학 생활이랑 너무 달라서 그거에 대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던 와중에 학교 선배님께서 편입에 성공하신 걸 보고 관심이 생겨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편입이 수능보다 훨씬 인프라가 적기 때문에 대형 학원이 더 정보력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김영 편입을 선택하게 됐고, 이 학년 전공 수업이랑 병행해야 하는 점 때문에 통학 시간이 걸리는 학원보다는 인강을 선택했습니다. 어, 어차피 거의 일 년 동안 들을 거고 저는 원래 같은 인강을 여러 번 돌려보는 편이라 많은 강의를 여러 번 돌려볼 수 있는 김영 패스를 선택했습니다. 공부가 하기 싫은 날에는 어휘나 개념 강의를 틀어놓고 조금이라도 더 공부를 하려고 했던 기억도 나고, 원하는 학교의 기출 강의만 도-, 골라 들을 수 있다는 점도 되게 좋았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환급 시스템도 있어서 더 열심히 듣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기준을 못 맞춰서 환급을 못 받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 동안 너무 잘 사용했어서 진짜 강추드립니다. 저는 배속 재생을 가장 유용하게 썼습니다. 아무래도 병행으로 편입을 준비하다 보면 일 분 일 초가 진짜 아깝다 보니까 일 회독된 일 점 육 배속으로 듣고 개념 강의처럼 여러 번 반복해서 듣는 강의일 경우에는 이 배속으로 해당 강의를 여러 번 돌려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건 또 저한테 되게 잘 통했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 너무 졸릴 땐 오히려 이 배속으로 듣는 게 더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뭔가 놓칠 것 같아서 더 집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 방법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저는 삼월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일 학기 동안은 문법 개념이랑 어휘를 최대한 많이 잡고 가는 게 좋습니다. 보통 병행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유월에서 팔월이 정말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슬슬 기출을 들어갔는데 개념이랑 어휘가 부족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기출을 풀면서 내가 부족한 개념을 다시 정리하고 이때 심화 어휘까지 최대한 많이 외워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본격적으로 상위 학교의 기출을 풀면서 실력을 확실하게 다져놔야 하는 시기인데 아마 이때 자소서도 준비하면서 많이 지치실 거예요. 절대 이때 풀어지시면 안 되고, 기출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면 개념이 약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자주 헷갈리는 문법 개념 같은 건 따로 노트를 만들어서 하루에 사십 분 정도씩 봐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파이널로 갈수록 단어를 등한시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단어가 가장 중요한 시험이라서 단어 공부 시간을 꼭 남겨주세요. 십이월부터는 슬슬 시험이 시작하기 때문에 거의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 시기인 만큼 기본을 잊지 않으려고 개념서 위주로 자주 봤습니다.
어, 저는 소신 있게 지원했습니다. 작년에는 상위권 학교 시험 일정이 많이 겹쳤었는데 티오가 많다거나 경쟁률이 낮은 학교보다는 어려워도 나중 가서 후회를 남기기 싫어서 제가 조금이라도 더 가고 싶은 학교와 과를 선택했습니다. 막판에 티오가 나왔을 때 학과를 고민하기보다는 희망하는 학과를 일에서 삼 지망까지는 생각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경영같이 티오가 많이 나오는 과가 아닌 이상 제가 원하는 학과, 학교에 티오가 꼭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만약 티오가 안 났을 때 그거대로 멘탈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늘 미리미리 계획을 세워두시는 게 마지막까지 멘탈 관리하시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어, 저는 멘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저도 멘탈이 좋은 편은 아닌데 시험 보면서 마음을 편하게 먹었던 곳들 결과가 되게 다 좋았어서 오히려 저는 붙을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에 일 차 탈락을 했는데 남은 시험이 여섯 개 정도 남아있었을 때라 오히려 그때부터 될 대로 되란 식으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더 편하게 시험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구월에 전공 팀플도 되게 많았고 자소서도 써야 되고 그 와중에 기출 실력은 되게 제자리라서 한동안 공부를 많이 못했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 땐 꾸역꾸역 공부하기보다는 하루 정도 푹 쉬는 걸 추천드립니다. 쉬는 횟수가 너무 잦아지면 당연히 안 되겠지만 편입은 장기전이다 보니까 멘탈 관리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힘들 땐 오히려 쉬었다가 시작하는 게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진짜 죽기 직전까지 열심히 했던 무언가가 있는지 저 스스로한테 물었을 때 그런 게 떠오르지 않아서 편입을 준비했던 게 가장 큰데 돌아보면 되게 힘들기도 했지만 그때가 아니면 내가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는 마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저는 올킬이 나더라도 절대 재수는 안 할 거라고 하고 다닐 정도로 되게 후회 없던 일 년을 보냈는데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공부를 하시면 정말 좋은 결과 얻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어, 우선 일 년간 금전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일 년 동안 커리를 그대로 타서 합격까지 이끌어주신 김신근 선생님께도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